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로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것은 사람이 신을 찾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찾아오셨다는 것에 있습니다. 인생에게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 자신을 나타내신 것인데 그것을 계시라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나타내심, 곧 인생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성경 전반에 걸쳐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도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그 뜻에 순종하심으로 인생에게 오신 것이 됩니다. 높고 높은 보좌를 떠나 낮고 낮은 이 땅에 오심도 하나님께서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해 그렇게 인생에게 오신 것이 됩니다. 성령을 보내심도 그러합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성령 역시 인생에게 오심으로 인생 안에 거하는 내주 역사로 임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인생에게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은 인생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오심으로 그 뜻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구원을 이루는 것에 있어 인간의 행함이 아닌 하나님의 행하심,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라 말하게 됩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의 믿음이 있으므로 참으로 귀한 구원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높고 높은 보좌를 떠나 하늘 영광 버리고 낮고 낮은 우리를 찾아 내려오신 하나님 하나님, 절망 속에 헤매는 인간 한 사람 또 한 사람 만나주시기 위해 내려오신 주님, 그분은 예수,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병든 자 고치며 눈먼 자 뜨게 한 능력의 이름 예수, 오 예수, 그의 이름 영원하여라. 죽은 자 살리며 모든 눈물 닦아준 하나님 아들 예수. 넓고 넓은 편한 길 떠나 세상 영광 버리고 좁고 좁은 고난길 따라 죽임당한 어린 양, 죄악 속에 빠진 인간 한 사람 또 한 사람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 그분은 예수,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병든 자 고치며 눈먼 자 뜨게 한 능력의 이름 예수, 오 예수, 그의 이름 영원하여라. 죽은 자 살리며 모든 눈물 닦아주 하나님 아들 예수.